만난 그날의 장면, 나답지 않던 그 떨림, 조용히 서있던 날 잊은 듯 마음 설레게 했던 예쁜 웃음, 봄날처럼 포근한 눈빛, 내 맘을 녹였던가 봐. 두 눈에 씌워진 콩깍지처럼 너의 모든 순간이 예뻐 보여. 그대가 다 같이 부를 수 있죠? 갑니다. 처음 그날처럼 그댈 보면 행복해져. 달리 흘리셨던 맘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달콤해진 맘이 내리 팝콘처럼 튀는 느낌, 달디단 당신의 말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매일의 새로운 어느새 익숙한 면도 사랑스럽게만 보이는 맘, 당신과도 나누고 싶은 맘. 한 번 더 갈까요? 준비됐어요? 헤이! 처음 그날처럼 그댈 보면 행복해져. 떨림을 잊었던 맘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달콤해진 맘이 매일 팝콘처럼 튀는 느낌, 달디단 당신의 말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처음 그날처럼. 팝콘. 미룰 수 없어 매일같이 행복해져. 둘만의 모든 순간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사랑이란 벚꽃잎이 걸음마다 휘날리지. 함께한 모든 순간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 고마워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
네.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어요? 네! 오늘 좋은 추억이 될 것 같나요? 네! 오늘 공연장 나가시면서 웃으면서 나가주실 거죠? 네! 아, 너무 즐거웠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진짜 오늘 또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요, 진짜. 저도 좀 여러분들한테 좀 이 에너지가 됐을까요? 네! 너무 다행입니다. 제가 항상 그러니까 팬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느끼셨으면 하는 게 뭐냐면 이런 공연을 진짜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신 건데 제가 어떻게 해서든 좀 아주 행복한 에너지를 좀 많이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항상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좀 받으시면 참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. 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새로운 앨범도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 공연은 아마 콘서트가 되겠죠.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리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드라마도 촬영하고 있고 예능도 촬영하고 있고 그러니까 많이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배고프시죠? 아니라고 하는 얘기는 그러니까 끝내지 말자 이 얘기인 거잖아요. 배가 너무 고파요. 여러분 밥 먹어야 돼요. 제 시간에 밥을 먹어야 건강해집니다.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라고요? 약간 작아요, 지금. 약간 작아요. 뭐라고요? 여러분 잠 잘 주무셔야 되고요. 음식 엄청 건강한 거 든든하게 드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뭐라고요? 확실히 이제 아시네요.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요. 아시겠죠? 네. 제발 아프지 마세요. 감기도 좀 조심하시고. 왜냐면 이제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반팔 입고 다니는 사람 몇 있는데 대단한 것 같긴 한데 감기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알겠죠? 진짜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 저 반팔 안 입고 다녀요. 큰일 나요, 감기 걸립니다. 그러면 노래 못해요. 큰일 납니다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긴 팔을 입고 다닙니다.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항상 아주 맛있는 아주 든든한 밥과 아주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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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에 한 7시간 이상 자는 것 같은데요? 저는 머리 대면 그냥 바로 자요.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비타민도 챙겨 먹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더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오늘 저녁 메뉴. 근데 저 오늘까지 고기 말고 이제 질렸구나. 어제도 삼겹살, 오늘 그저께도 삼겹살, 어제도 삼겹살이었거든요. 근데 어떡해요? 나 오늘 삼겹살 먹어야 되는데. 그러면 하이디라오는 이런 인원이 다 못 가요. 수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어떤 걸 드시냐? 라면도 근데 같이 먹지 않았어요, 어제? 그러니까 뭐 먹을래요? 근데 진짜 고기만큼 맛있는 게 있을까요? 없잖아요.
네.
뭐라고요? 맥주요? 맥주만 드신다고요? 밥 말고? 맥주는 드세요. 여러분이 선호하는 음주, 지나친 음주는 좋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음주는 좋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니까. 근데 음주가 뭐라고요? 오늘 술 먹을 거냐고요? 전 먹어야죠, 당연히. 왜냐면 오늘 저는 일 끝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마시겠습니다. 저는 오늘 메뉴는 아마 삼겹살이 될 것 같고요. 저는 그러면 3일 연속 먹는 거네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고기 말고 같이 먹자고요? 이 인원을 <laughs> 수용할 수 있는 음식점이 없으니까.
아, 뭐 먹죠? 삼겹살. 그러면 아까 고기 말고라고 하신 분 말고는 삼겹살 먹으세요. 왜냐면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시잖아요. 삼겹살로 가겠습니다. 근데 강연은 아니니까 나 이거 마라탕 먹어야겠다 오늘. 나는 그냥 소고기 먹어야겠다. 그러신 분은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
네.
맛있게만 드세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사진 찍겠습니다, 우리.
네.
오늘은 너무너무 마지막 날이니까 사진을 좀 많이 찍을 건데요. 준비되셨어요?
네.
여러분.